여러분 안녕하세요. 일요시사의 김희구 기자입니다. 사사건건 첫 번째 키워드는 돌아온 포켓몬빵 대란입니다. 전국의 어른이 여러분, 이천 년대 학교 매점의 단골 손님을 기억하시나요? 불벅, 위탄, 피자홀릭과 같은 빵들이 왕좌를 차지하던 그 시절, 그 중에서도 최고의 끝판왕은 뭐니뭐니 해도 포켓몬빵이었죠. 천구백구십팔 년 삼립에서 출시된 포켓몬빵 시리즈는 한때 월평균 오백만 개의 판매 기록을 달성할 정도로 상당한 인기를 구가했습니다. 하지만 그런 인기에도 불구하고 포켓몬빵은 단종되었는데요. 단종된 지 십육 년이 흐른 지난달 이십사 일 포켓몬빵이 다시 힘차게 부활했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는 역대급 대성공입니다. 돌아온 포켓몬빵 시리즈는 재출시 이 주 만에 삼백오십만 개의 판매량을 돌파했습니다. 포켓몬빵 하나를 위해 샤넬 부럽지 않은 오픈런이 일어났고 심지어 웃돈을 주고 중고로 거래되기까지 하는데요. 덕분에 여러 편의점을 돌아도 포켓몬빵의 그림자조차 보지 못한 사람들이 많습니다. 한 커뮤니티에서는 포켓몬빵 품절을 알리는 알바생들의 귀여운 그림들이 연일 화제죠. 하지만 차마 웃지 못할 상황도 벌어지고 있습니다. 포켓몬빵의 인기 비결은 빵과 함께 들어있는 띠부씰 때문인데요. 파이리나 꼬부기처럼 인지도가 높은 포켓몬 띠부씰을 뽑기 위해 다들 고군분투 중입니다. 심지어 희귀 포켓몬인 뮤와 뮤츠 띠부씰은 중고 사이트 기준 오만 원에 거래될 정도라니. 이에 반해 상대적으로 평범한 포켓몬들, 특히 벌레 포켓몬인 단데기 등은 전혀 환영받지 못하는 상황이죠. 이천 년대 당시 일부 어린이들은 포장지 속 띠부씰을 보기 위해 진열된 빵을 꼬집거나 빵을 사서 스티커만 가진 후 내용물을 버리는 행동으로 질타를 받았는데요. 놀랍게도 현재 직장인들 사이에서 똑같은 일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원하는 만큼 사먹는 건 아무래도 좋지만 우리 이제 나이값은 합시다. 사사건건 두 번째 키워드는 충격적인 아웃백 근황입니다. 비싸지만 그만큼 만족스러운, 보기만 해도 혈당이 마구 오를 것 같은 음식. 아웃백 스테이크하우스는 이런 미국 스타일 메뉴로 유명하죠. 코로나십구의 영향으로 프랜차이즈 뷔페와 패밀리 레스토랑이 고전하는 사이에도 아웃백은 탄탄한 마니아층을 유지해온 대표 일 세대 패밀리 레스토랑이었습니다. 그 비결은 역시 높은 품질과 맛이었죠. 그런데 최근 아웃백의 충격적인 근황이 전해졌는데요. 한 온라인 커뮤니티에 올라온 글입니다. 무려 삼만 팔천구백 원짜리 기브미파이브에 나오던 오지치즈후라이 대신 치즈 스틱이 등장했다. 투움바 파스타의 새우가 칵테일 새우로 변경되었다. 립스테이크는 전자레인지로 조리한 것 같다. 과일에이드는 생과일 착즙에서 시판 엑기스로 바뀌었다. 와우, 글만 보면 정말 심각한데요. 사실 비극의 시작은 아웃백이 판매 부진으로 매각되면서부터였습니다. 아웃백은 작년 십일월경 치킨 프랜차이즈로 유명한 비에이치씨 그룹에 인수되었는데요. 비에이치씨 그룹은 아웃백을 인수한 직후 메인 메뉴의 가격을 평균 육 점 이 퍼센트 인상했습니다. 또한 런치 세트 주문 마감 시간을 오후 다섯 시에서 오후 세 시로 앞당겼죠. 서비스 품질 향상을 위한 운영시간 변경이라는 게 비에이치씨 측 설명이었습니다. 이전과 비교하여 가성비도, 품질도, 서비스도 전반적으로 하향세라는 의견이 지배적입니다. 하지만 비에이치씨 측은 해당 커뮤니티의 글과 사진은 악의적이다라는 입장을 견지하고 있습니다. 실제로는 운영 방식과 레시피가 이전과 같고 감자튀김을 치즈 스틱으로 바꾼 이유는 물류 대란으로 감자 수급이 어려웠기 때문이라고 주장했는데요. 정말 비에이치씨가 원가 절감을 위해 무리수를 둔 걸까요? 혹은 특정 세력의 음해 공작인 걸까요? 양측의 의견이 분분한 상황입니다. 과연 아웃백은 예전의 명성을 되찾을 수 있을까요? 이쪽을 누르시면 가장 최근 영상을, 이쪽을 누르시면 일요시사의 실험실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일요시사의 실험실은 뭐예요?
이쪽을 누르시면 가장 최근 영상을, 이쪽을 누르시면 일요시사 실험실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세요.